전달사항이 있다. 행정보호관님 지시사항으로 내일부터 쌀이비와 넉가래 만드는 작업을 실시한다. 각 소대별로 3명씩 작업자를 뽑아야 되는데.
내가 한다. 제가
제가 하겠습니다.
말년이 직접?
후임병들이 고생이 많았는데 제가 맡아야죠.
그럼 그렇게 해.
사랑에 빠진 말년은 부사관에 지원하기로 마음먹었다.
충성!
최병장!
김하사님 좀 잠시 빌리겠습니다.
당신을 위해
부사관을 지원!
날 위해 뭐? 부사관이라니 무슨 소리야?
순간 부대를 벗어난 최병장은 무시무시한 군대 마법에서 풀리기 시작했다.
무슨 얘긴데?
돈 좀 꿔주십시오.